세계 최초 끈없는 천연가죽 축구화 메두사 3 엘리트. 메두사 3 엘리트의 첫인상은 세단의 승차감을 가진 스포츠카의 느낌이었습니다. 처음 착용했을 때부터 발 앞부분은 매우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천연가죽 특유의 발을 감싸는 쫀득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발등에 압박감이 느껴졌습니다. 끈이 없는 구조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발목 주변에 비교적 강한 압박이 필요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그 압박 강도가 살짝 강한 느낌이었지만 착용 횟수가 2에서 3회 늘어났을 때에는 적당히 압박해주는 정도로 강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어퍼의 절반 이상이 캥거루 가죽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등에 생기는 압박감을 제외하면 발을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추가로 뒤꿈치에 있는 실리콘 덕분에 뒤꿈치 들림을 막아주었습니다. 끈이 없는 축구화에 뒤꿈치 들림이 없다는 점은 큰 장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가볍다. 메두사 3를 신었을 때 그 어떠한 것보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문장이었습니다. 천연 가죽이 사용된 범위를 생각하면 충격적인 무게감입니다. 축구화를 신고 달릴 때 경쾌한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이번 메두사 3에는 엄브로 벨로시타 4에 사용된 스프린트 플러스 outsole이 적용되었습니다. 아주 얇아 보이는 outsole이 충격적인 가벼움을 만들 수 있었던 결정적인 요인으로 보입니다. outsole이 얇은 만큼 급격한 방향 전환이나 제동에서 발을 지탱해주는 힘이 약할 수 있는데요. 실제 착용 당시 그러한 문제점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FG라고 믿기 힘들 정도의 낮은 스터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낮은 스터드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접지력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인조잔디에서 부담없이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낮은 높이의 스터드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매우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네요. 아쉬운 점은 발을 넣는 구멍이 좁고 발목 칼라가 유연하지 않아 축구화를 신을 때 힘들었습니다. 동봉된 신발 주걱, 뒤꿈치 손잡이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연가죽 축구화의 경우 특정 부위에 다른 소재의 어퍼를 사용하거나 지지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합니다. 이로써 가죽이 늘어남을 보완해 발과의 일체감을 유지하는데요. 보통 축구화 끈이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하지만 메두사 3 엘리트의 경우 중족부의 깊숙한 부분까지 천연가죽이 사용되었고 신발끈마저 제거되었기 때문에 장기간 착용 시 가죽이 늘어나면 발을 압박해 줄 수 있는 요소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체감, 안정감에 있어서 우려가 됩니다.
또 다른 아쉬운 점으로 실제 경기를 뛰며 테스트해본 결과 앞코 벌어짐이 생겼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의해야 할 것 같네요. 강한 킥에서 천연 가죽의 푹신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슈팅존까지 천연 가죽으로 덮여 있어 축구공이 가진 탄성은 온전히 느낄 수 없었지만 푹신한 킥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충분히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인사이드 킥에서도 역시 깊게 형성된 가죽 때문인지 푹신한 킥 느낌이었습니다. 발목 칼라는 유연하진 않지만 높지 않아 발목을 움직이는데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메두사 3 엘리트는 하나의 가죽을 사용해 스티치가 존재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눈으로도 확인 가능한 평평한 어퍼는 패스를 받거나 컨트롤할 때 안정적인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넓고 깊숙이 형성된 가죽 범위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터치 시에도 푹신한 터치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공을 밀어내는 동작에서 조금은 미끄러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allthatboots 리뷰어는 모두 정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발등의 압박감에 조금 익숙해진다면 발볼이 넓은 사람도 무리 없이 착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Trade off. 뛰어난 터치감과 가벼운 무게는 보통 양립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엄브로가 메두사 3 엘리트가 보여준 선택과 집중은 저희에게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올댓부츠는 천연 가죽의 푹신한 터치감과 가벼운 축구화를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메두사 3 엘리트를 추천합니다.
올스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댓부츠입니다. 증정 이벤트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이벤트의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댓글로 개인 메일 남겨주시면 개별 연락 드리겠습니다. 올댓부츠는 또 다른 이벤트로 돌아오겠습니다.